안녕하세요. 슬토생입니다. 오늘은 12월 30일 V리그 여자 배구 wkbl 여자 농구 한 경기씩 분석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배구입니다. IBK 기업은행 대 GS칼텍스의 경기죠. 일단 GS칼텍스는 1.35로 정배를 받았고 IBK 기업은행은 2.37로 역배를 받았죠. 최근 좋지 못했던 IBK 기업은행이 그래도 2연승을 달리고 있네요. 지난 현대건설과의 경기에서 3대1로 승리를 거뒀죠. 일단 라자레바 선수가 38득점을 올려줬죠. 지난 경기에서. 그리고 김희진이 11득점을 올려줬죠. 반면 GS칼텍스는 지난 한국도로공사와의 경기에서 3대2로 승리를 했죠. 일단 러츠 선수가 32득점을 올려주긴 했지만 범실 12개를 범하면서 경기력이 그렇게 좋진 못했었죠. 개인적으로 이 경기에서 가장 좋은 선택은 IBK 기업은행 핸디승이 낫지 않을까 싶네요. 프렌승인데 일단 IBK 기업은행은 홈에서 매우 승률이 좋은 팀이죠. 8승 중에서 6승이 홈 경기 정도로 홈에서 막강했던 IBK 기업은행이었습니다. 그리고 최근 라자레바 선수의 경기력이 많이 좋기 때문에 충분히 프렌승은 노려볼만 하지 않을까 싶네요. 반면 GS칼텍스는 안혜진 선수가 돌아왔고 조금 전력을 보강하긴 했지만 일단 안혜진의 몸 상태가 100%가 아니고 최근 러치 선수의 경기력도 그렇게 좋다고 볼 수는 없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이번 경기는 IBK 기업은행 프렌승이 낫지 않을까 싶네요. 그리고 체력적인 면에서도 IBK 기업은행이 4일을 휴식했기 때문에 충분히 잘해주지 않을까 싶네요. 물론 공격력에서 GS칼텍스가 매우 뛰어나고 IBK 기업은행의 리시브가 많이 흔들리고 있긴 하지만 최근 라자레바 선수와 러츠를 비교한다면 라자레바 선수가 조금 나은 편이기 때문에 IBK 기업은행 핸디승이 나을 것으로 보이고, 그리고 좀 무리해서 욕심을 부려본다면 IBK 기업은행 일반 역배 승도 괜찮아 보입니다. 그리고 언오버는 180.5인데 기준점이 그래도 GS칼텍스랑 IBK 기업은행이 각각 한 경기 한 세트씩은 따지 않을까 싶어서 오버가 낫지 않을까 싶네요. 그 다음 경기는 여자 배구입니다. 신한은행 대 KB스타즈의 경기죠. 일단 신한은행은 지난 삼성생명과의 경기에서 67대 53으로 승리를 하면서 2연승을 달리고 있습니다. 일단 지난 경기에서 김단비 선수가 18득점, 10리바운드로 더블더블을 기록해줬고 한채진 선수도 15득점, 10리바운드를 해줬네요.
일단 KB스타즈가 1.20과 신한은행이 3.04를 받았는데 이 경기는 그래도 KB스타즈가 승리하지 않을까 싶네요. 최근 KB스타즈는 6연승을 달리고 있습니다. 지난 BNK와의 경기에서도 91점을 넣으면서 선수들의 슛감도 괜찮았고 선수들의 득점력이 매우 좋았습니다. 물론 신한은행이 6일이라는 긴 휴식 시간을 취하긴 했지만 전력에서 크게 밀리기 때문에 그래도 KB스타즈가 일반 승은 하지 않을까 싶네요. 그리고 핸디 기준점이 7.5인데 핸디도 KB가 가져가지 않을까 싶은데 조금 KB 마인승으로 많이 몰려서 조금 불안한 면이 없지 않아 있긴 하네요. 그래도 최근 상대 전적에서도 KB스타즈가 압도했었고 신한은행은 김단비를 제외한 나머지 공격 옵션이 또 다른 공격 옵션이 조금 부족하기 때문에 KB스타즈가 승리할 것으로 보이고 핸디도 KB가 가져가지 않을까 싶네요. 그리고 언오버가 146.5인데 이 경기는 많이들 오버를 생각하긴 하는데 저도 조금 어렵네요. 근데 저라면 조금 모험을 걸고 언더로 가볼 것으로 보이네요. 왜냐하면 최근 두 경기에서 신한은행이 60점대를 기록했었고 그리고 6일을 휴식했기 때문에 조금 수비에서 좋은 모습을 보여주면서 조금 많은 실점을 하지 않을 가능성이 높다고 봐서 언더가 낫지 않을까 싶네요. 그럼 12월 30일 V리그 여자 배구 wkbl 여자 농구 한 경기씩 분석해봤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건승 let's go!